가장 많이 팔린 가성비 라벨 프린터 Top3. 로드메일 코리아의 휴대용 라벨 프린터 LMK-1000은 사용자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색상 중에서도 특히 라이트 퍼플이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 사용자에게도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직관적인 조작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벨지를 붙이고 인쇄하는 과정이 단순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 후에는 자신만의 개성 있는 라벨로 집안 곳곳을 정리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라벨지 가격과 글씨체 종류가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님봇 Niimbot D110 네임스티커 라벨 프린터는 사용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초소형 디자인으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블루투스를 통한 자동 연결 기능 덕분에 복잡한 설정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유용합니다. 또한 감열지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잉크가 필요 없고 라벨지 교체도 간편해 지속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방수 및 스크래치 방지 코팅 처리된 라벨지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고해상도 출력으로 깔끔하고 선명한 인쇄 결과를 제공합니다. 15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을 자랑하며 다양한 디자인과 레이아웃을 지원하는 앱 덕분에 개성 넘치는 스티커 제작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님봇 D110은 정리 및 꾸미기 용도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엡손 라벨 프린터기 LWK200BL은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간편한 조작법과 빠른 인쇄 속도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는 라벨지는 실생활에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주방 정리나 아이들 물건, 라벨링에 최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이모티콘과 디자인 옵션 덕분에 개성 있게 꾸밀 수 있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용 후에도 접착력이 뛰어나 물세척에도 떨어지지 않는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모든 기능이 잘 갖춰져 있어 정리정돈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품 상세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여러분의 즐거운 쇼핑을 위한 쇼핑왕 TOP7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